12에 12에 어떻게 하는 거야?
12 1은 12,
12, 12, 2에 24, 12, 3에 36, 12, 4에 48, 12, 와!
그래도 야 입술에 안 했다.
진짜 오랜만에 뽀뽀.
아니야. 이거 내가 해볼게.
종호 뽀뽀를 한다고?
너 뽀뽀 안 하고.
내가 할게. 그냥.
자, 3단 가겠습니다. 3단.
약간 잠깐만. 아, 그건 안 돼.
3부터 할게요. 3단 갈게요.
자, 알지?
3, 3, 9, 3, 4, 12, 3, 5, 15, 스톱!
자, 아이고, 가만히 계세요, 계세요.
그냥 차라리 스톱하지 말고 뽀뽀할 걸.
자,
자세?
자, 눈 가려.
5, 25, 5, 6, 30, 스톱!
아, 좀 머네요. 준비, 시작.
6, 1은 6, 6, 6, 3, 18, 스탑! 아! 탈락! 아, 스탑 외쳤는데, 여기서!
자, 탈락. 자,
아, 저 이상한 거 하지 마.
준비.
2, 4, 2, 3, 스톱! 스톱했는데 안 돼. 스톱.
자.
야, 얼마나 성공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다.
4, 4, 4, 7, 3, 2, 11, 7, 4, 18, 7, 5, 35, 스톱! 스톱!
아, 까비.